이번 시즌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일 위인 맨시티와 차이를 저번 시즌에 비해 확실히 좁혔고 챔피언스리그로 복귀합니다. 토트넘과 손흥민은 최고의 시즌을 보낼 수 있으며 손흥민은 앞으로 몇 년 동안 토트넘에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토트넘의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이적료 이천만 파운드에 토트넘에 입단한 제드 스펜스를 자신의 결정이 아니라 구단의 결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시즌 챔피언십에서 미들즈브로에서 노팅엄 포레스트로의 임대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스펜스는 이번 시즌 토트넘의 여섯 번째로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리찰리송, 이브 비수마, 이반 페리시치, 프레이저 포스터, 클레멘트 랭글렛 이 합류한 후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오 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의 감독인 콘테는 라이트백 스펜스의 영입에 대해서 스펜스는 구단의 투자다라고 말했습니다. 클럽은 그를 원했다. 나는 스펜스 선수는 어리지만 그는 우리에게 훌륭하고 중요한 선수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줬다라고 말했고 구단은 그를 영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콘테 감독은 중앙일보 기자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프로페셔널하게 모든 질문에 성심성의껏 답했습니다. 지난 시즌 이피엘 최종전 하프타임 때 감독님이 라커룸에서 지시하신 걸 손흥민이 공개했다는 질문에 사실이다. 팀의 첫 번째 목표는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다. 그 다음 가능하다면 소니를 득점왕으로 만들어줘야 했는데 선수들이 헌신을 보여줬다. 소니에게도 큰 성취이며 팀에도 큰 성취다. 소니가 새 시즌에 자기 자신을 넘어서려고 노력하고 지난 시즌보다 더 많은 골을 넣기를 기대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에게 형하고 네 시간 리프팅한 게 맞냐라고 물었다라는 질문에 티비에서 손흥민이 아버지가 자신과 형을 강제로 세 시간 동안 공을 다루는 훈련을 시킨 걸 설명하는 인터뷰를 봤다. 저도 궁금해 진짜냐고 물어봤다. 소니의 아버지가 전직 축구 선수인 것도 안다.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을 축구 선수로만 알고 있는데 사람으로서 손흥민을 잘 알지 못한다. 아마 사람 손흥민이 축구선수 손흥민보다 나을 거다. 축구선수로서 손흥민은 톱플레이어지만 사람으로서는 더 환상적이다. 손웅정 선생이 손흥민을 훌륭하게 키운 것을 알기에 큰 존경과 찬사를 표하고 만나보고 싶다. 라고 말했습니다. 새 시즌 목표에 대한 질문에는 제 목표보다는 토트넘의 목표겠죠?
토트넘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지난 시즌보다 더 나은 경쟁력을 갖추고 득점을 높이고 실점을 낮춰 승점을 더 많이 획득하는 것이다. 우리는 타이틀 경쟁을 위해 시간과 인내심이 필요한 것을 잘 알고 있다. 다른 팀들이 우리보다 앞서 있기 때문이다. 동시에 우리도 간격을 좁히기 위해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지난 시즌보다 성장하고 어떻게 되는지 지켜봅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의 한국 프리시즌 투어를 기획한 쿠팡플레이에서 손흥민, 쿨루셉스키, 벤 데이비스, 라이언 세세뇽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한국 팬들이 외국 선수들을 어떻게 부르는지부터 시작해 한국의 손가락 하트 등 여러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쿨루셉스키가 케인에게 보낸 영상 편지에 토트넘 동료들의 웃음벨을 제대로 눌렀습니다. 쿨루셉스키는 한국에서의 생활에 무척이나 감동을 받은 듯 했습니다. 그는 구단 인터뷰를 통해 한국은 정말 놀라웠다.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다. 엄청난 팬들이 있었고 환상적인 나라였다. 우리가 한국에 다시 올 수 있길 바란다. 한국 투어도 너무 좋았다. 팀과 더 가까워질 수 있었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모든 것의 핵심은 즐기는 것이다. 계속해서 즐기도록 하겠다라며 엄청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쿨루셉스키는 경기 시간이 삼 분밖에 남지 않았다. 일 대 일 동점 상황에서 프리킥 기회를 잡았다. 손흥민과 케인 중 누가 차야 한다고 생각하나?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쿨루셉스키는 안녕, 케인. 나는 네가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해. 하지만 프리킥 기회가 온다면 소니가 찼으면 좋겠어. 라고 말해 쿨루셉스키의 재치 있는 영상 편지에 손흥민을 비롯한 나머지 동료들도 웃음보가 터졌습니다. 이 모습은 영국 현지에서도 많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국 스포츠 바이블은 이십 일 한국 티비쇼에 출연한 쿨루셉스키가 케인을 향해 우스꽝스러운 프리킥 메시지를 보냈다고 표현했습니다. 사실 지난 유월부터 토트넘의 프리킥 담당 키커를 바꿔야 한다는 여론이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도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유월 A매치에서 프리킥 골을 두 번이나 터뜨렸습니다. 비슷한 위치에서 완전히 다른 궤적으로 멋지게 두 골이나 넣으면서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손흥민이 직접 프리킥으로 골을 넣은 기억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득점이 가능한 프리킥 지점에서 토트넘은 케인과 에릭 다이어가 맡아서 처리하고 있는데 최근 두 선수는 프리킥 득점을 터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손흥민으로 프리킥 키커를 바꾸자는 팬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한편 지난 시즌 중반에 토트넘으로 합류해 손흥민, 케인과 함께 찰떡궁합을 보여준 쿨루셉스키는 이번 시즌에는 히샬리송과 치열한 주전 경쟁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해리 케인의 토트넘 한국 투어에 대한 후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좋은 여행이었습니다. 우리는 좋은 훈련을 받았고 한국의 소년들은 건강하고 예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큰 시즌을 앞두고 있고 지금과 그때 사이에 많은 준비가 필요하며 우리는 계속해야 합니다. 특히 더위와 습기로 힘들었지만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는 열심히 일하고 팬을 만나고 시즌 시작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빨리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프리시즌은 칠월 이십삼일 글래스고에서 열리는 레인저스와 칠월 삼십일 이스라엘에서 에이에스 로마와의 경기로 계속됩니다. 팬들과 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큰 감사를 드리며 정말 즐거웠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두 경기에서, 훈련에서 팬들이 거기에 있었고 엄청난 지원을 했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에 와서 무언가를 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오고 싶다. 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의 브라질 출신의 모우라가 팀 동료 손흥민과 함께하는 것에 대해 즐거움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영국 풋볼런던 등을 통해 손흥민에 대한 생각을 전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의 프리시즌 한국 투어 중 팀 K리그와 세비야를 상대로 치른 두 경기에 모두 출전한 가운데 이번 방한 기간 동안 한국 팬들의 응원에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지난 시즌 노리치시티와의 프리미어리그 최종전에서 손흥민이 멀티골과 함께 득점왕 등극에 성공한 것에 대해 우리는 그 경기와 그 순간이 매우 기대됐다. 우리는 손흥민의 득점을 기대했다며 경기에 출전하면 손흥민의 득점을 돕겠다고 마음먹고 있었다. 무엇보다도 손흥민은 훌륭한 사람이자 훌륭한 선수다. 내가 함께 플레이했던 선수 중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고 전했습니다. 노리치시티전에서 손흥민의 득점을 어시스트하기도 했던 모우라는 손흥민에게 볼을 줘야 한다고 생각했고 손흥민은 골을 넣어 득점왕이 되어야 했다. 그럴 자격이 있는 동료다. 모든 것이 잘 되어 행복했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우리는 손흥민이 경기를 정말 좋아하는 것을 볼 수 있다. 매 훈련과 매 경기를 즐기는 동료다. 모든 것을 쏟아내는 손흥민을 사랑한다.
손흥민은 브라질 선수 같다며 손흥민 선수에 대해 말하였습니다. 그는 이번 방한 기간 동안 토트넘 동료들과 한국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는 출국에 앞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 팬분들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와 문화를 조금 더 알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먼 곳에서 이만큼 사랑받는다는 건 저한테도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라며 한글로 인사말을 남겼습니다. 지금까지 든든티비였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 시청자분들께 절로 배가 부른 든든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